안녕하세요, 유튜버 미니별입니다. 오늘은 먹방 유튜버 에이에스엠알 게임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유튜버 미니별입니다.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먹방을 해볼 겁니다. 요즘 유행하는 젤리, 그다음 리즈맛. 이거는 리즈 맛인 것 같아요. 아. 음. 이건 리즈 맛, 에이에스엠알. 하나, 더, 하나, 음, 맛이 샤인머스켓 맛이네요. 이거는 한 입에 먹어봤는데 이거는 리즈 맛이네요. 한번 맛을 봤는데 이건 샤인머스켓, 얘는 리즈. 리즈 약간 뭔가 이렇게 산딸기가 비슷한 맛이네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안녕. 뿅.